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잘나가던 중국 배터리 업계 공급 과잉 공급의 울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잘나가던 중국 배터리 업계가 울상입니다. 중국 배터리 업계는 거대 내수 시장을 앞세워서 세계 점유율을 급격히 끌어올렸지만 이제 중국 내에서 전기차 수요가 둔화가 되면서 재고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듯 공급 과잉 우려가 짙어지면서 원재료인 리튬값까지 넉 달 만에 반토막이 나는 등 산업 전반이 타격을 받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음극재를 생산하는 중국 기업 중 일부가 공장을 무기한 가동 중단을 착수하고 있는 것까지 알려주고 있죠. 이렇듯 과잉 생산된 핵심 소재 때문에 중국 배터리 업계는 해외로 눈을 돌려야만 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잘 나가던 중국 배터리 업계 공급 과잉의 울상입니다. 중국 배터리 시장은 지난 수년간 세계 최대 규모의 내수 시장을 앞세워서 빠르게 세계 점유율을 늘려왔죠. 그래서 정말 그 중국 배터리 업계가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을 발표를 하는 거 보면 허수가 좀 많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시장조사업체인 SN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 규모는 1255억 4,800만 달러, 한국 돈으로 163조 원으로 집계되었는데 이 중 중국 기업이 절반에 가까운 44.4%의 점유율을 기록한 것이죠. 내수 시장의 성장을 기대하면서 중국 배터리 업계는 생산 능력을 급격하게 확대한 것입니다. 중국 정부는 지난 10여 년간 신에너지차, 전기차, 하이브리드, 그리고 수소차 등에 대한 보조금을 지원해왔죠. 지난 2020년 보조금 지원을 중단하려고 했지만 2년간 연장에 돌입했고 2022년까지 이게 연장이 됩니다. 그리고 2023년 올해 들어와서 이 보조금이 완전 중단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배터리 업계에서는 지속된 중국 전기차의 성장, 이것을 기대하면서 증설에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보조금 지원이 중단된 2023년 1월부터 2월까지 판매량은 전년 대비 21%나 줄어든 93만 3천여 대의 판매에 그쳤습니다. 전기차가 말이죠. 이에 2021년 65.2기가와트시에 불과했던 배터리 잔고는 지난해 251기가와트시로 285% 폭증한 것입니다. 자, 전기차가 많이 팔리지 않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배터리가 많이 남아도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중국 자동차 산업혁신연맹은 지난 4분기 배터리 생산량은 전분기 대비 4.8% 증가한 반면에 같은 기간 판매량은 40% 가까이 줄었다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왜 4분기가 이렇게 됐냐면, 자, 2023년 1분기부터 보조금이 줄어든다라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배터리를 구매를 덜 했다라는 것이죠. 이렇듯 전기차의 판매량이 줄어들자 이곳에 들어가는 배터리 수요도 둔화되고, 이는 전기산업, 말하자면 전기차 산업의 배터리 산업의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배터리의 공급 과잉. 최근 중국 선전에서 열린 전기차 배터리 산업 연례 회의에서는 장지우진 푸저우대 재료과학원 원장이 2025년 중국 전기차 생산에 필요한 배터리 용량은 1200기가와트시이지만 배터리 회사가 건설하겠다라고 공개한 생산 능력은 대략 4000기가와트시라고 밝힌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 4000기가와트시 대부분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라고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인터배터리 2023 기간 중 열린 The Battery Conference 2023에 참석한 마르코 모디 맥킨지 앤드 컴퍼니 파트너도 2025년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수요 전망치가 2300기가와트시인데 이를 넘어선 배터리 공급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언급을 합니다. 이는 2025년부터 전기차 생산 수요가 배터리 공급량을 넘어선 품귀 현상이 빚어질 것이라는 그간의 전망과 정반대의 관측이 된다라는 거죠. 어떤 면에서 LFP 배터리에서 그렇고 삼원계 배터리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런 영향이 없다라고 보시면 맞겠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은 우후죽순처럼 생겨난 중국 신생 배터리 업계 때문. 국내 업계 전문가들도 중국 신생 배터리 회사들의 과도한 생산량 허수가 이런 분석이 나온 원인이라고 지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국내 기업들은 수주를 기반으로 신규 투자를 확정하는 데 반해서 중국의 경우 중국 정부 주도의 전동화 정책에 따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를 단행하기 때문으로 알려지고 있죠. 중국에서는 지방재정 확충을 위해 각 지방정부들이 배터리 회사와 배터리 소재 회사들을 지원을 했는데 신생업체였던 이들 였던 이들 업체들이 판로가 확정되지 않은 채 생산 계획을 서둘러 발표했기 때문이죠. 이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이 디스플레이 산업이에요. 디스플레이 산업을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시켰죠. 특히 LCD 디스플레이 산업은 지금 공급 포화 상태까지 이루어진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지금 연결해서 보면 된다라는 것이죠. 지방정부 입장에서 중국 당국의 지원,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신생 배터리 회사 설립을 적극적으로 지원했기 때문이죠. 이 과정에서 실수요를 넘는 배터리 생산 계획이 추산되고 있었고, 이것에 따르는 이 반계 산업, 그래서 배터리 소재 산업의 성장까지 이루어졌는데 이게 과잉이 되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핵심 원료인 탄산 리튬 가격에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2021년 상반기까지 톤당 5만 위안, 약 950만 원이었던 탄산 리튬은 이 신생 배터리 업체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탄산 리튬 수요가 커지면서 가격이 급등하더니 지난해 11월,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은 11월이라는 것에 봐야 돼요. 보통 계획을 짤 때, 자동차 업들이 계획을 짤 때 그 다음 연도의 계획은 보통 10월, 11월, 12월 이러한 보통 한 분기 전에 계획을 짜는데, 이 11월에 56만 7천 위안, 약 1억 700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이때까지는 올랐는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했고 현재는 절반 수준인 톤당 300만 위안, 약 5,600만 원 안팎을 기록하고 있죠. 자, 지금 이것을 보면 최근 1년간 탄산 리튬 가격의 추이를 보는데, 자, 한 5월 달까지는 탄산 리튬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었던 것이 갑자기 이렇게 치솟게 됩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중국 내수 시장에서 탄산 리튬을 쓸 수 있는 용량이 많아졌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는 전기차 배터리 업체들의 무분별한 배터리 생산, 이것 때문에 부족해진 탄산 리튬 가격, 이러한 것이죠. 그런데 오히려 작년 3월보다 현재 가격이 월등히 떨어져 있는 상황을 보게 되면 이것은 허수가 많아졌다 라고 보게 되는 것이죠. 이렇듯 탄산 리튬 가격의 롤러코스터의 원인은 잘못된 예측 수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우후죽순처럼 생겨난 배터리 업체들의 배터리 생산력에 맞춰 부족했을 때는 가격이 올라가고, 전기차의 판매가 줄어들자 배터리 재고가 남아 돌게 되고, 이는 다시 배터리 업체들의 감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 이 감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자 이 탄산 리튬의 수요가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가격이 꺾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수요 공급 곡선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 수요 공급에 맞춰서 이 수요가 늘어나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죠. 그런데 공급량이 훨씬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가격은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듯 채굴량이 늘어난 상황에서 공급 과잉이라는 소식이 나오자 가격이 급락하게 된 것입니다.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음극재를 생산하는 중국 기업들도 일부 공장을 무기한 가동 중단에 착수했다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 매체 차이신에 따르면 중국 인조흑연 음극재 전문기업인 샹타이 테크놀로지는 지난 28일부터 허베이성 스좌장에 있는 생산기지의 가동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생산 재개 시점은 향후 시장 상황에 따라 결정하겠다라고 하고 있죠. 사실상 무기한 가동 중단이 된 셈입니다. 이곳의 생산 능력은 회사 전체의 약 6% 정도, 그래서 6% 정도를 지금 생산을 감축시킨다라고 그렇게 본다라는 거죠. 인조흑연은 NCM 배터리의 음극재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3원계 배터리라고 불리고는 NCM, NCMA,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이것을 쓰는 것이 지금 한국의 배터리 업계들이 이 3원계 배터리를 쓰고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 철, 인 배터리인데 음극재를 보면 흑연, 흑연, 실리콘, 실리콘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돼서 이 3원계 배터리나 인산철 배터리가 다 음극재가 똑같은 상황에서도 이 인조흑연을 만드는 회사들이 생산량을 줄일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이 됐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중국의 배터리 업계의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음극재는 양극재 분리막 전해액과 함께 리튬 이온 배터리의 4대 핵심 소재로 중국 음극재 업계가 글로벌 시장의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4대 3소, 그래서 4개의 대기업, 3개의 소기업이 중국 음극재를 주도하고 있는데 이 중 샹타이테크는 중과전기 XFH와 함께 3소 중 한 곳으로 꼽히고 있는 회사입니다. 중국 연구기관인 EV탱크에 따르면 샹타이테크는 지난해 음극재 출하량은 중국 내 6위를 기록했다라고 했던 이 회사가 생산량의 일부를 특히 6% 정도를 줄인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샹타이테크가 수저장 생산기지의 가동 중단에 대해서 올해 초부터 전기차 성장률이 둔화가 되면서 배터리팩 생산이 소극적으로 돌아섰고, 이는 전체 음극재 수요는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서 반면 공급은 수년 전 대폭 생산 능력 확대에 거친 데다가 수율까지 크게 올라 음극재 수급은 이미 역전이 되었고 생산 과잉에 직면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가장 큰 이유는 중국 전기차 판매 실적 하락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수저장 생산기지의 가동 중단은 회사의 재고 압력을 완화하고 지출을 줄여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가동이 중단이 되어도 현재 생산 능력과 재고는 고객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어서 회사 운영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미 94%는 그대로 생산하기로 한 만큼 이것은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샹차이테크처럼 음극재를 생산을 중단하는 사례는 앞으로 더욱더 많아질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우리가 볼 때 그 중국의 LFP 배터리의 생산량은 가면 갈수록 늘어나는 상황, 가면 갈수록 늘어나는 상황에서 지금 중국의 CATL과 같은 경우는 가격을 어마어마하게 낮췄죠. 절반 배터리로 지금 낮춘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 가장 큰 이유는 탄산리튬 가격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 것, 그리고 다른 음극재나 양극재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는 상황. 왜 그러냐면 지금 공급량은 이전과 비슷한데 수요량이 이것을 뛰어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EV탱크는 작년부터 구이저우, 윈난, 쓰촨, 내몽골 등 지역에서 음극재 생산기지가 대거 건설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완공이 다가올수록 음극재 생산량은 점진적으로 늘어나 업계 전반에 공급 과잉 국면이 나타날 것이라고 하면서 일부 성시는 음극재 프로젝트 승인을 중단해 관련 산업의 빠르고 무질서한 확장을 억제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우리가 또 하나 생각을 해야 될 게 아까 처음부터 언급했던 것, 중국이 무분별하게 배터리 업체를 만들었고 그들이 계획 없이 배터리 생산량을 늘리다 보니까 이것에 맞추어서 그 후방 산업, 그래서 배터리 소재 산업들도 이것에 발맞춰서 이만큼 소비가 될 것이다. 이 배터리 업계가 이렇게 생산이 되니까 이만큼 소비가 될 것이다 라고 계속적으로 측정을 하면서 기술 개발을 그리고 음극재를 특히 인조 흑연을 좀 가공시켜서 인조 흑연을 만드는데 흑연의 생산을 더욱더 늘렸다라는 거죠. 이러한 기업들이 이제 중국의 전기차 판매량이 줄어듦에 따라서 소비가 줄어들게 되었고, 이 소비가 배터리의 소비가 줄게 되었고, 이는 결국 배터리 소재 산업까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중국 전기차 시장은 지난 10여 년간 거대한 보조금 지급으로 빠르게 늘려왔습니다. 이미 내연기관차에서 경쟁력이 떨어진 중국이 전기차를 중심으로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거대한 투자가 진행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 중국 전기차 시장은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으로 성장시켰고, 이와 더불어 중국 배터리도 내수 시장을 앞세워 세계의 글로벌 배터리 점유율을 빠르게 늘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이죠. 시장조사업체인 SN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 규모는 1255억 4,800만 달러, 약 163조 원으로 집계됐는데 이 중 중국 기업이 44.4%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한국 기업들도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으로 지금 보인다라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점유율에 맞춰서 중국 배터리 업계는 중국 정부와 지방정부의 보조금을 통해서 앞다퉈 생산 능력을 확장했습니다. 그러나 국내 전문가들은 현재 중국 내 배터리 업체 중 수립한 생산 계획을 제대로 이행할 수 있는 배터리 기업은 극소수에 불과할 것으로 입을 모으고 있죠. 김현수 하나증권 연구원은 최근 인터배터리 2023에서 전기차 배터리 토크 콘서트를 열었는데, 여기에서 공급 과잉에 대한 청중의 질문에 2025년 배터리 공급 과잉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 라고 하면서 CATL, BYD 등 극히 일부 기업을 제외한 대다수의 중국 기업들은 계획한 물량을 생산해내지 못할 것으로 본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중국 업체들은 이제 해외로 눈을 돌리기 시작한 것처럼 보이죠. 일단 CATL 그리고 BYD, 특히 CATL과 같은 경우는 독일에 공장을 짓고 있고 지금 테슬라와 포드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들도 3원계 배터리로 불리고 있는 NCM 배터리를 만들고 있지만 NCM 배터리의 성능은 한국 배터리에 비할 바가 현재 못된다 라고 보시면 되죠.
현재 중국뿐 아니라 유럽에서도 배터리 내재화 추진 과정에서 많은 기업이 생겨나면서 무리한 생산 계획을 발표하면서 시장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브리티시 볼트와 같은 파산이 잦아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공급 과잉이 아닌 국제적으로 배터리 품귀남이 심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이들도 있어요. 배터리를 생산하려고 공장을 지었는데 결국 이 배터리를 생산하지 못하게 되면서, 그리고 전기차의 생산량은 점점 늘어나는데 이것을 따라잡지 못할 것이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도 중국의 배터리 공급 과잉으로 현지 전기차 시장이 역성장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국내 주요 배터리 업체들이 급성장하는 미국, 유럽을 주력하고 있어 별다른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중국산 LFP 배터리를 받지는 않아요. 미국에서 생산을 해야 되죠. 그리고 중국 기업들이 지금 협력을 통해서 중국의 광물을 가지고 간다 해도 2025년부터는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지금 유럽도 마찬가지의 지금 허들을 점점 높이고 있는 상황이죠. 이어서 신생업체가 난립하는 상황에서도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등 국내 업체와 일본의 파나소닉, 중국의 CATL, BYD에 이르는 6대 브랜드를 중심으로 글로벌 배터리 업계가 재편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미국, 유럽의 전동화가 속도를 내면서 이 시장의 강점을 지닌 K배터리 3사의 영향력이 더욱 커지게 될 것이라 지금 내다봤습니다. 그러나 중국 정부는 자국 내 배터리 산업의 열기가 식어가는 데 주목하고 있죠. 시진핑 국가주석은 최근 갑자기 CATL이 크게 성장했는데 이는 예상치 못한 일이라고 하면서 우리 산업이 전 세계 선두를 차지하고 있어 기쁘긴 하지만 초기에 기세 좋게 일어났다가 마지막에 흐지부지 될까 우려스럽기도 하다라고 걱정스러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중국의 전기차 판매량 감소, 급격한 감소입니다. 급격한 감소가 중국이 이제 전기차 시장이 이만큼 커졌으니 더 이상 보조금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보조금을 주지 않으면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판매량도 줄었고. 그런데 우리가 볼 때 이러한 것들이 중국 배터리 업계에 큰 영향을 미쳤다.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는 것처럼 보여서, 그리고 2023년에 정말 끝날까? 2022년에도 2020 년에 끝난다고 얘기했는데 2년 정도 더 연장을 해줬던 중국 기업들, 중국 정부를 보면서 올해도 또 연장시켜주지 않을까? 이렇게 어려움이 있으면 이러한 생각을 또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 지켜봐야 되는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고, 정말 중국 배터리 업계는 지금 많이 힘듭니다. 많이 힘들고 이것 때문에 지금 전세계 배터리, 특히 유럽과 미국을 공략을 하려고 하고 있고, 고샨이나 아니면 CATL 아니면 칼브 이러한 회사들이 특히 고샨 같은 경우는 지금 폭스바겐이 상당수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폭스바겐과 함께 지금 유럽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우리가 어떻게 변하게 되는지 이것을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했고요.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